누구십니까?
여보세요?
호이딜로 참교육.
인수야.
누구야?
나 엄태웅인데,
아, 태웅아.
나 너랑 스파링 한번 하고 싶어.
고경보랑 싸우면 존나 재밌긴 하겠네 킬킬.
뭔 스파링이야?
나 너랑 스파링 한번 해주면 안 돼, 나랑?
아, 태인이랑 스파링해.
김태인 재미없어. 너랑 해야 돼. 어? 아, 진짜, 나랑 스파링 한번 하자.
아, 스파링?
어.
언제?
언제든지 네가 하자고 할 때 바로 갈게. 시간만 내. 내가 스파링하러 바로 갈게.
너 어디 있는데?
나 지금 여기 인천. 너 지금 어디야?
아, 창원이야, 창원. <laughs>
창원 지금 갈게.
아니야, 아니야.
아, 지금 갈게. 인수야!
응?
그럼 나 내일 갈 테니까 나랑 스파링 한 번만 해줘.
내일?
어.
내일. 내가 이번 주에 서울 올라갈 일정이 있는데 올라갈 때 한번 얘기하면 안 될까?
아, 오케이, 알겠어.
그래요.
어.
응.
황인수랑 스파링 할게요. 황인수랑 스파링 할게요. 예, 됐죠? 황인수랑 스파링 할게요. 예. 인정? 들었죠? 황인수랑 할게요. 아, 나 진짜 이거 하기 싫었는데. 어? 나 진짜 이거 하기 싫었거든? 어.